자, 나가자. 예, 정도. 찌사, 찌찌찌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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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찌찌찌. 빨리 가, 빨리 가. 나도 싸. 나도 싸. 도안 뒤에 나 파이나. 아, 이 패들 뭐 다, 마트 뭐 다, 할이 뭐 다, 양뭐 다. 이게, 안 오는지 야식으로 내일 싸다 하기 싫어. 뭐 파로 내 가방 뭉치. 다이아미 데브랜드. अच्छा ठीकु आहे

আর ওষুধ খাবে ডিসবিন বলে খাবে হ্যাঁ ওষুধ খাওয়ার সময় আল্লাহ সাফি